안녕하세요. 사랑방 야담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영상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야담 시작하겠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산골 마을에 사는 나무꾼 박씨는 새벽부터 산에 올라 나무를 했지요. 한겨울에도 일손을 놓을 수 없는 것이 가난한 사람의 숙명이었습니다. 산등성이를 넘고 또 넘어 깊은 골짜기까지 들어가 나무를 베었습니다. 도끼질을 하고 나무를 묶어 등에 지고 내려오는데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기 시작했지요. 먹구름이 산을 덮더니 순식간에 눈발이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성긴 눈발이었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거세졌지요. 박 씨는 서둘러 산을 내려가려 했으나 이미 길은 눈에 묻혀 희미해진 상태였습니다. 평소 익히 알던 길이었지만 폭설 속에서는 분간이 되지 않았지요. 해는 빠르게 기울었고 체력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등에 진 나무짐은 점점 무거워졌고 발걸음은 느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 씨는 숨을 헐떡이며 눈 쌓인 산길을 헤쳐나갔습니다. 손발은 이미 감각을 잃어가고 있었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지요. 이대로 가다가는 산에서 얼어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박 씨는 필사적으로 걸었습니다. 하지만 눈은 그칠 기미가 보이지 않았지요. 발목까지 빠지던 눈이 어느새 무릎까지 차올랐습니다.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 힘겨운 지경이었습니다. 나무짐을 버리고 가야 하나 망설였으나 이것이 없으면 며칠을 굶어야 했습니다. 집에는 늙은 어미가 계셨고 병든 아내와 어린 자식들이 기다리고 있었지요. 그는 이를 악물고 계속 걸었습니다. 그러나 앞서 지나온 자신의 발자국마저 이미 눈에 묻혀 사라진 뒤였습니다. 산길은 완전히 막혀버렸고 어디가 길이고 어디가 낭떠러지인지 구분할 수 없게 되었지요. 바람은 점점 강해져 눈을 뜨기조차 힘들었습니다. 박 씨는 나무 아래에서 잠시 쉬며 방향을 가늠해 보려 했으나 사방이 온통 하얀 눈뿐이었지요. 하늘도 땅도 모두 하나로 뒤섞인 듯 했습니다. 이대로 밤을 맞이하면 정녕 얼어 죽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박 씨는 떨리는 몸을 일으켜 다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저 앞으로 나아갈 뿐이었지요. 박 씨는 죽을 힘을 다해 산을 내려갔습니다. 넘어지고 미끄러지기를 반복하며 겨우겨우 발걸음을 옮겼지요. 온몸이 눈에 젖어 얼어붙었고 손에 든 도끼조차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의식이 흐릿해지고 눈앞이 아득해졌지요. 그때였습니다. 희미하게 불빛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산 아래 어딘가에서 흔들리는 작은 등불이었지요. 처음에는 환상인가 싶어 눈을 비볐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불빛이 보였습니다. 사람이 사는 곳이라는 증거였지요. 박 씨는 그 불빛을 향해 있는 힘을 다해 걸었습니다. 눈보라가 불빛을 가리기도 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지요. 불빛은 점점 가까워졌고 마침내 한 채의 집이 눈 속에 드러났습니다. 외딴 곳에 홀로 서 있는 작은 초가집이었습니다. 담장은 낮았고 마당에는 눈이 수북이 쌓여 있었지요. 창호지 사이로 새어나오는 불빛이 유일한 생명의 흔적이었습니다. 박 씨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그 집으로 다가갔습니다. 살았구나 하는 생각에 눈물이 날 뻔했지요. 문 앞에 선 박 씨는 문득 이 집이 어디인지 깨달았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소문이 자자한 바로 그 과부의 집이었지요. 남편이 죽은 지 10년도 더 된 집으로 흉흉한 이야기가 끊이질 않던 곳이었습니다. 젊은 과부가 혼자 산다는 것만으로도 말이 많았는데 더욱 기묘한 것은 그 집에 들렀던 사내들이 종종 사라졌다는 소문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과부가 사람을 홀린다 했고 어떤 이는 귀신이 씌었다 했습니다. 또 어떤 이는 과부가 사내들을 죽여 산에 묻는다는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퍼뜨리기도 했지요. 심지어 과부의 남편도 의문의 죽음을 당했다는 말까지 있었습니다. 박 씨도 그런 소문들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주막에서, 우물가에서 마을 사람들은 그 집 이야기만 나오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곤 했지요. 하지만 직접 그 집에 가본 사람은 없었고 소문이 얼마나 사실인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마을 사람들은 그 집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았고 과부 역시 마을에 거의 내려오지 않았다는 것만은 분명했습니다. 박 씨는 문 앞에 서서 망설였습니다. 박 씨는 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저 문을 두드리는 순간 마을에 소문이 날 것이 뻔했지요. 폭설 속에서 과부집에 들어갔다는 말은 금세 퍼질 것이고 온갖 추측과 험담이 뒤따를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릴 것입니다. 왜 하필 그 집에 갔느냐고, 혹시 과부와 무슨 사이가 아니냐고 말이지요. 박 씨에게는 아내가 있었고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소문이 나면 집안이 편치 않을 것이 분명했지요. 하지만 이대로 돌아서기에는 이미 체력이 바닥난 상태였습니다.
밤은 깊어가고 눈보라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가다가는 정말 얼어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박 씨는 떨리는 손으로 문을 두드릴까 말까 고민했습니다. 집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혹시 사람이 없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요. 하지만 불빛은 분명히 켜져 있었습니다. 박 씨는 몇 번이나 손을 들었다 내렸다를 반복했습니다. 결국 그는 죽느니 소문이 나는 편이 낫다는 생각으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똑똑 조심스럽게 두 번 두드렸지요. 문을 두드린 뒤 한참 동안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박 씨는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지요. 이번에는 조금 더 크게 두드렸습니다. 그제야 안에서 낮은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누군가 문 쪽으로 다가오는 발소리였지요. 그러나 문은 쉽게 열리지 않았습니다. 안에서도 망설이고 있는 것이 분명했지요. 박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길을 잃었으니 하룻밤만 묵게 해달라고, 해가 뜨면 바로 떠나겠다고 말입니다. 한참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바람소리만이 적막을 가득 채웠지요. 박 씨는 혹시 거절당하는 것은 아닐까 조마조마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문이 천천히 열렸지요. 문틈 사이로 한 여인의 얼굴이 드러났습니다. 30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인은 창백한 얼굴에 경계하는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과부는 박 씨를 위아래로 훑어보았습니다. 나무꾼 차림새를 한 사내, 눈에 젖어 떨고 있는 모습을 보더니 아무 말 없이 문을 활짝 열었지요. 박 씨는 황급히 안으로 들어갔고 과부는 곧바로 문을 닫았습니다. 밖에 찬바람이 차단되자 비로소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방 안은 따뜻했습니다. 화롯불이 타오르고 있었고 작지만 정갈한 방이었지요. 벽에는 낡은 족자 하나가 걸려 있었고 구석에는 옷가지들이 단정히 개켜져 있었습니다. 박 씨는 등에 진 나무짐을 내려놓고 불 앞에 앉았습니다. 과부는 말없이 물 한 사발을 내왔지요. 박 씨는 감사하다는 말을 했지만 과부는 고개만 끄덕일 뿐 대답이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불을 사이에 두고 앉아 있었으나 거의 말을 하지 않았지요. 박 씨는 과부가 무섭다기보다는 어색하고 불편했습니다. 어떤 말을 꺼내야 할지 알 수 없었지요. 과부 역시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다만 가끔씩 박 씨를 힐끗힐끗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그 시선이 묘하게 불편했지만 박 씨는 애써 모른 척했지요. 밖에서는 여전히 눈보라가 몰아쳤고 바람소리만이 적막을 깼습니다. 화롯불이 타닥타닥 소리를 내며 타올랐습니다. 박 씨는 불을 쳐다보며 내일 아침 해가 뜨기만을 기다렸지요. 침묵은 길고 무거웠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박 씨는 과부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과부는 무언가를 살피듯 박 씨를 관찰하고 있었지요. 그 시선이 이상할 만큼 날카로웠습니다. 마치 박 씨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하러 왔는지, 어디서 왔는지를 파악하려는 듯 했습니다. 박 씨는 불편함을 느끼며 말했지요. 자신이 정말 나무꾼일 뿐이라고, 길을 잃어 우연히 이곳에 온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과부는 여전히 의심하는 눈빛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박 씨는 점점 불안해졌지요. 혹시 소문이 사실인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부가 정말 사람을 해친 적이 있는 것은 아닐까, 자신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스멀스멀 피어올랐지요. 그러나 밖으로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폭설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었고 밤은 깊어만 갔습니다. 박 씨는 최대한 과부를 자극하지 않으려 애쓰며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과부는 여전히 아무 말이 없었지요. 다만 그 날카로운 눈빛만이 박 씨를 향해 있었습니다. 밤은 깊어갔지만 폭설은 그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거세지는 것 같았지요. 바람은 더욱 사나워져 지붕을 흔들었고 창문을 두드리는 눈발소리가 거세졌습니다. 박 씨는 잠을 청하려 했으나 쉽게 잠들 수 없었습니다. 과부가 건넨 이불을 덮고 누웠지만 마음이 편치 않았지요. 과부는 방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잠을 자는 것 같지도 않았지요. 박 씨는 눈을 감았다 뜨기를 반복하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화롯불은 서서히 꺼져갔고 방 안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바람소리와 눈이 지붕을 때리는 소리만이 고요한 밤을 채웠지요. 박 씨는 문득 마을 사람들이 했던 말들이 떠올랐습니다. 이 집에서 하룻밤을 보낸 사내들이 사라졌다는 그 이야기 말입니다. 김서방네 아들도 몇 해 전 폭설이 올 때 이 집에 들렀다가 돌아오지 않았다는 소문이 있었지요. 장씨 성을 가진 행상도 그랬고 이름 모를 사내 몇이 더 그랬다고 했습니다.
그는 혹시 자신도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잠은 오지 않았고 긴장은 풀리지 않았지요. 한밤중이었습니다. 박 씨는 잠든 척 눈을 감고 있었지요. 숨소리를 고르며 마치 깊은 잠에 빠진 것처럼 연기했습니다. 그때 과부가 낮은 목소리로 무언가를 중얼거렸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했지요. 바람소리에 묻혀 희미하게만 들렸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들렸을 때 박 씨는 온몸이 얼어붙었지요. 과부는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또 한 명이구나. 그 말에는 체념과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박 씨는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지요. 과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깊은 한숨만을 내쉬었지요. 박 씨는 그 말의 의미를 생각했습니다. 또 한 명이라니 그게 무슨 뜻일까요? 자신 이전에도 누군가 이 집에 왔었다는 말인가, 그리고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것인가 하는 의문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박 씨는 과부가 자신을 잠든 줄 알고 한 말이라는 것을 깨달았지요. 그는 절대 깨어 있다는 것을 들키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숨소리를 최대한 고르게 유지하며 잠든 척을 계속했습니다. 박 씨는 눈을 뜬 채 몸을 굳힌 채 누워 있었습니다. 과부의 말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지요. 또 한 명이라는 말은 분명 심상치 않았습니다. 박 씨는 온갖 상상을 했습니다. 혹시 과부가 정말 사람을 해치는 것은 아닐까, 아니면 이 집에 어떤 저주라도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들이었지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과부의 목소리에서 느껴진 두려움도 신경 쓰였습니다. 마치 과부 자신도 무언가를 두려워하는 것처럼 들렸던 것입니다. 박 씨는 조심스럽게 과부 쪽을 살펴보았지요. 어둠 속에서 과부는 여전히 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무릎을 끌어안고 고개를 숙인 채였지요. 그 모습이 무섭다기보다는 어딘지 모르게 슬퍼 보였습니다. 박 씨는 혼란스러웠지요. 과부가 위험한 사람인지 아니면 자신이 지레 겁을 먹은 것인지 판단할 수 없었습니다. 밤은 더욱 깊어갔고 박 씨는 한숨도 자지 못한 채 새벽을 기다렸습니다. 온몸에 긴장이 감돌았고 귀는 모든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했지요. 숨겨진 흔적. 동이 트기 시작할 무렵이었습니다. 박 씨는 화장실에 가야 했지요. 조심스럽게 일어나 뒷마당으로 나갔습니다. 눈은 여전히 내리고 있었고 마당은 온통 하얀 눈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볼일을 보고 돌아오는 길에 박 씨는 부엌 뒤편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지요. 눈 속에 반쯤 묻혀있는 낡은 나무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찢어진 도포 조각이 있었지요. 박 씨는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이것들은 분명 남자의 물건이었습니다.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었지요. 눈을 헤치자 더 많은 것들이 나왔습니다. 헝겊 조각, 삿갓 일부, 낡은 짚신 한 짝이 눈 속에 묻혀 있었습니다. 박 씨는 온몸에 한기가 돌았지요. 소문이 사실이었던 것일까요? 정말 이 집에서 사람들이 사라진 것일까요? 이 물건들은 사라진 사내들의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박 씨는 황급히 방으로 돌아갔지요. 과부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고 박 씨가 무엇을 보았는지는 모르는 듯 했습니다. 박 씨는 아무렇지 않은 척 자리에 누웠지만 마음속은 공포로 가득 찼습니다. 박 씨는 잠든 척하며 과부를 지켜보았습니다. 새벽이 되자 과부는 조용히 일어났지요. 그리고 두툼한 옷을 걸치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박 씨는 호기심과 두려움에 몰래 뒤를 따라갔지요. 창문 틈으로 밖을 내다보니 과부는 뒷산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박 씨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뒤를 밟았습니다. 과부는 눈 쌓인 산길을 올라 어느 지점에 멈춰섰지요. 그리고 눈 덮인 땅을 삽으로 파기 시작했습니다. 박 씨는 나무 뒤에 숨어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지요. 과부는 무언가를 묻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무엇인지는 보이지 않았지만 천으로 싼 꾸러미 같았습니다. 크기로 보아 사람의 시신은 아닌 것 같았지만 확신할 수 없었지요. 과부는 그것을 조심스럽게 묻고 다시 눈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그 자리에 서서 묵념하듯 고개를 숙였지요. 박 씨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저 안에 무엇이 들었을까요? 혹시 사람의 유골이라도 들어있는 것은 아닐까요? 박 씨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조용히 뒤돌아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과부가 돌아오기 전에 자리에 누워야 했지요. 날이 완전히 밝자 눈은 잦아들었습니다. 박 씨는 떠날 준비를 했지요. 과부는 아침 죽을 내왔습니다. 박 씨는 감사하다는 말과 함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 집에 대한 소문이 사실이냐고 말이지요. 과부는 잠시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자신이 사람을 해친 적은 없다고 했지요. 하지만 과거 폭설이 올 때마다 이 집에 머문 사내들이 있었다는 것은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어딘가로 사라졌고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이상한 소문을 퍼뜨렸다고 했지요. 박 씨는 그럼 그 사내들은 어디로 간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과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당신도 곧 알게 될 것이라는 말만 남겼지요. 박 씨는 불안했지만 더 이상 묻지 못했습니다. 과부의 얼굴에는 깊은 슬픔이 어려 있었고 그것이 박 씨의 입을 막았던 것입니다. 과부는 한참을 망설이다 마침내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은 사람을 해치지 않았다고 했지요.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과부는 도망자들을 숨겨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관아에 쫓기는 사람, 억울한 누명을 쓴 사람, 빚쟁이들에게 쫓기는 사람, 양반의 횡포를 피해 달아난 사람들이 폭설을 틈타 이 집에 찾아왔다고 했지요. 과부는 그들을 하룻밤 재워주고 새 옷과 약간의 양식을 주어 다른 곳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라진 것처럼 보였던 것이지요. 과부 자신도 과거에 억울한 일을 당했고 남편마저 그 일로 목숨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그 아픔을 알기에 도망자들을 외면할 수 없었다고 했지요. 박 씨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소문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였지요. 과부는 무서운 사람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박 씨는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을 했는지 깨달았지요. 부끄러움과 미안함이 밀려왔습니다. 과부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그동안 이 집을 거쳐간 사내들은 모두 관아에 쫓기던 사람들이었다고 했지요. 어떤 이는 탐관오리의 횡포를 견디다 못해 항거했다가 쫓기는 사람이었고 어떤 이는 역모에 연루되었다는 누명을 쓴 사람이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양반의 첩을 사랑했다는 이유로 쫓기는 신분 낮은 사람이었지요. 빚을 갚지 못해온 집안이 노비로 팔릴 처지에 놓인 사람도 있었고 아전의 부정을 고발했다가 오히려 역적으로 몰린 사람도 있었습니다. 과부는 그들 모두에게 새 옷과 머리 모양을 바꿔주고 다른 고을로 갈 수 있도록 길을 안내해 주었지요. 때로는 먼 친척이라 속이기도 하고 때로는 품팔이꾼으로 위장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사라진 사람들은 모두 새로운 이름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고 했지요. 박 씨는 그제야 뒷산에서 본 것들의 정체를 알았습니다. 과부가 묻은 것은 도망자들이 버리고 간 옛 옷가지와 물건들이었지요. 그것들은 과거의 증거였고 과부는 그것들을 땅에 묻어 흔적을 지운 것이었습니다. 과부는 박 씨에게 말했습니다.
폭설 속 진짜 위험은 자신이 아니라고 했지요. 곧 관군들이 이 근처를 수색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최근 역모 사건이 있었고 그와 연루된 사람들이 이 산골로 도망쳤다는 첩보가 있었기 때문이지요. 관군들은 폭설이 그치면 바로 움직일 것이고 이 집도 조사 대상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만약 박 씨가 이 집에 머물렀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박 씨 역시 의심받을 수 있다고 했지요. 도망자를 숨겨준 공범으로 몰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과부는 박 씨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지금 당장 떠나 모른 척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관군이 오기 전에 함께 이 상황을 넘길 방법을 찾을 수도 있다고 했지요. 박 씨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떠나는 것이 안전했지만 이 과부를 그냥 두고 갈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부는 잘못한 것이 없었지요. 오히려 의로운 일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박 씨는 자신의 양심과 마주했습니다. 과부는 박 씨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날 고발하면 살고 침묵하면 내 인생이 바뀐다. 만약 박 씨가 관아에 가서 이 집에서 본 것들을 고발하면 박 씨는 아무 문제 없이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했지요. 오히려 의로운 사람으로 칭찬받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포상금을 받을 수도 있고 마을에서 인정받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했지요. 하지만 침묵하고 과부를 도운다면 박 씨 역시 도망자를 숨긴 죄로 벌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운이 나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일이었지요. 가족들도 연좌제로 고통받을 수 있었습니다. 과부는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자신은 이미 각오가 되어 있으며 박 씨가 어떤 선택을 하든 원망하지 않겠다고 했지요. 박 씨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자신의 목숨과 안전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할 것인가 하는 갈림길에 서 있었지요. 그는 집에 있을 가족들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과부의 눈빛을 보았습니다. 마침내 그는 결정을 내렸지요. 박 씨는 그 집을 떠나지 않기로 했습니다. 과부의 편에 서기로 결정한 것이지요. 그는 과부에게 말했습니다. 자신도 평생 가난하게 살며 불의한 일들을 많이 보아왔다고, 양반들의 횡포와 관아의 부정을 눈으로 직접 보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과부가 한 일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안다고 했지요. 비록 자신은 힘없는 나무꾼이지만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돕겠다고 했습니다.
과부는 놀란 표정을 지었지요. 자신을 도우려는 사람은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박 씨는 광군이 오기 전에 흔적을 지우는 일을 도왔습니다. 뒷산에 묻힌 물건들을 더 깊이 묻고 집안의 의심스러운 것들을 정리했지요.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변명거리도 만들었습니다. 둘은 함께 일하며 서로에 대해 조금씩 알아갔지요. 과부는 박 씨에게 고마움을 표했고 박 씨는 처음으로 자신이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확신을 느꼈습니다. 며칠이 흘렀고 두 사람은 서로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광군이 정말로 왔습니다. 그들은 이 집을 샅샅이 뒤졌지요. 구석구석 살폈고 뒷산까지 올라가 수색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지요. 박 씨는 그저 폭설에 길을 잃고 하룻밤 신세를 진 나무꾼일 뿐이었고 과부는 혼자 사는 불쌍한 여인일 뿐이었습니다. 광군들은 결국 빈손으로 돌아갔지요. 그날 이후 박 씨는 가끔씩 이 집을 찾았습니다. 나무를 해다 주기도 하고 필요한 것을 가져다 주기도 했지요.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수군거렸지만 박 씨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둘 사이에는 깊은 신뢰가 쌓였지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서로의 의로움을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폭설은 모든 흔적을 지웠고 소문은 진실을 덮었습니다. 사람들이 믿은 이야기는 과부집에서 사내가 사라졌다는 것이었지요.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달랐습니다. 그날 밤 과부집에서 사라진 것은 사람이 아니라 과거의 이름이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쓴 사람들이 새로운 삶을 얻었고 한 나무꾼이 진정한 의로움의 의미를 깨달은 밤이었지요. 그리고 그 진실은 폭설 속에 영원히 묻혔습니다.